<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오늘 방송이 좀 늦었네요. 아뭐좀 준비하느라고. 예. 네. 브라노스 장착을 했습니다. 드디어. 와. 이거 뽑, 이거 살라고 계속 좀돈 모으, 돈 모으느라고 시간 좀 걸렸어요. 그래도 오늘 딱 방송 전에. 어, 원래는 오늘 본캐로 하려고 했는데. 본캐로 하면. 저기 뭐야. 브라라노스가밴이장할것 도라, 같아갖고. <laughs> 거의 전설이라... 그래가지고 엄마 사령관에서는 별안할것 같아요. 드디어 우라지 로스를... 어, 뭐야? 어씨 덮어줄 수 있냐? 뭐가 어, 다 분명히... 경험치 라인 한다고 했는데 왜 룸잉이 되어버렸어? 아 그냥 해야 되나? 안 바꿔주네? 오. 우씨 어우씨 라질로서 장착했는데 아 Your team is picking 경험치 라인을 못하면, 오라이를못하는구을 못하면, 나? 아니? 그냥 못까면라노스로을못하찮 나? 해봐야겠다 <laughs> 어? 괜 나? 을못 나? Are oh, the so. Please pick a hero. I am the moonlight that breaks through the darkness. What's oh. The enemy is the... Yes. Remain. Fall. Your team is picking. 이걸 하고싶었는데 네가 안방 FORCED <laughs> <바꿔볼까? 웃음> <laughs> 로전장을 한번 휴 조코 정해 보자. 요는 어, 헷갈렸 겠다. 내가 우라노스 처음 에 해갖 고 니들 아 직도 헷갈릴 걸? 제 도대체 뭐 지？하 면서, 러시아, 아, 얘가좀 처음 에 막고 가서 스타 이 쌓여야 짱짱 한데. 어, 만약에 혼자면 큰일 난다. 어? 뭐야? 여기 없어? 야, 뭐야? 야, 벌써 200이야? 야, 쌤, 잡아야 돼. 그렇지. 어디서 감히. 어? 그렇지. 아이씨, 뭐야, 굴리지도 못했어? 어, 얘 정글 뭐지? 인슬로왜안 오지? 나의꽃 먹고 있었어, 너? 야, 니네 정글 먹는다. 주워. 우와, 잠깐만. 야, 이건 아닌 것 같아. 오. 아, 주. 기다려봐. 아, 쟤네들 불이 너무 빨라. 야, 바깥쪽으로 견뎌보시지? 어, 숨어있었어? 답답하게? 오, 뭐야, 이거 켰 쎄? 아, 랩차 때문에 그래? 야, 하! 하! 야, 씨가, 일로와. 어, 어디로 갔어 아, 저기, 아, 아! 니들, 그거 먹어, 나 밑에 좀 도와주고 올게. 접어서 어쩔 건데. 오! 어쩔 건데. 우와! 이건? 역시. 오무 블루를 해야 되는구나. 얘가 성장이 안 되니까 약하긴 하네. 인정을 하려면 더 먹어야지, 너. 뭐야, 나갔었어? 일로 와. 여기 안 보이는 데서 나오는데. 안 보이는데. 몰래 먹는 거니까. 너 주인이 너 내가 너 먹는 거 아니면 얼마나 속상하겠지? 요즘 지켜도 돼. 어, 주 도망가는 거 봐라, 쟤. 어밑차가 난리 났는데? 안 내렸다 어 얍삽하게 구멍만 군나 빨라갖고 오! 그걸 이렇게 많아? 어, 안녕하세요. 아, 우라노스 나와가지고 탑승 좀 할라 그랬는데, 아, 제가 엘리스가안바꿔줘갖고서엘바아 가고 그냥 얘로 용인했어요. <laughs> 이게 성장이 안 되니까 약하긴 하네. 그래도 우라노스는 우라노스다. 와! 자, 간다. 오, 얘네가 좀 하는데? 잘 하는데? 야, 좀, 저어오지 좀? 니들아? 우와! 잡으래가 없네? 갓들은 놔도 오투 조심, 투 조심. 아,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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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 해커 트왜안도와 주지? 이거 구워 주면 저도 죽 잖아. 그렇지, 휴한 번이 무덜랐어 오, 좀, 뭐지, 뭔데, 뭔데, 뭔데 저렇게 세지? 아. 혼자 다물당다했구나 어, 너무 많이 죽어갖고서 약하네. 그냥 로밍 걸리면 글로 하는 걸로. 아니, 그니까, 원래 앨리스가 경나길래 바꿔달라고 저 그리고 경나로만 찍었는데 왜 로밍이 걸렸지? 아 원래 이게 오늘 우라노스를 못 샀으면은 뭐야 저기 본캐로 할라 그랬거든요? 우라노스 하고 싶어서 근데 오늘 어떻게 딱운 좋게 됐어요 어? 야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나 혼자야 혼자라고 그렇지 고마워 아, 맞아요, <laughs> 음, 맞아요. 맞아. 혼자 돌아다니 니까, <laughs> 아, 제가 글루 라면 혼자 돌아다니 니까. 로밍 로밍으로 안 하고. 약간 그러니까, 오늘 오 그리고 안젤라 조금 해봤더니 안젤라도 재밌던데. 거기서 뭐 난투전? 왜냐면 이거 얘 사고 싶어 갖고 오늘 난투전 좀 해서 돌렸거든요. 야얘잡자오 뭐야? 하집까 <laughs> <laughs> 맞아요 추같은 애들 <특여들>, 특히 딜로몬은 <laughs> 추같은 애들 잘해야되는데 제가 출를 못해서 진짜 추 로밍 해갖고서한 애들은... 제가... 잘 잡더라고요. 어, 나이그 차이가... 몇몇 차이 나갖고... 그래도 내가 다 죽진 않을 걸... 아... 뭐냐? Hey okay. what Oh okay oh hi 브라우노스로 로밍은 안 된다라는 걸 이제 알았어. <laughs> 진작에 바꿔주지 그래서 그래. 상의 매칭이요? 혹시 저기신가요? 저기 뭐야, 전설? 그러면 잠깐 방송 끄고 다시 킬까요? 저도 본캐로 들어오게? 오, 뭐야, 깜짝이야. 신화는 아니시죠? 아, 그러면 차라리 이판 끝나고 본캐로 들어올게요. 어, 방송 꺼야 되는데, 그러면? 그, 비이를 바꿔야 돼서. 오바 엘리스야, 내가 탑한다 그랬지? Our has been 자, 그럼 전설을 뭉칩시다. 아, 잠깐만. 저기 안젤라가 있나? 안젤라 어... 있는지 봐야 되는데? <목소리> <목소리> 어우 안죽네 그러니까 잘 못하는 애 같아요 그냥 로밍이나 하지 아이야또 찔식이나 고 기다리지 뭐 친구 기다린거였어? 아, 제가 레벨 너무 낮아 갖고 레벨만 좀 썼어도 야, 이지지기는데아내가 이기, 레일러만 없으면 살판 나는데. 아, 너 왔다. 야, 우리, 그, 호랑이야? 왜말 끝나, 말끝나기 무섭고 왔어 우리 잠깐만. 중국 이상해지면 안 돼? 이거 와. 일로 와. 아. 오? 어? 뭐야? 끝났다. 오, 어? 근데 어떻게 저길 밀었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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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목소리도> 얼리브 <목소리도> 램. 어, 라이브 램, 저기리리 리 게임, 어 방송 다시 리스파트 오케이. 아인 계정 어 체인지 캐릭터 체인지, 오케이. Okay. 서포트 안전라 있네. 됐어, 이걸로 바꾸자. 오, 초유의 사태다. 오, 야, 이걸로 했는데도 루밍 보상 주네? 오, 잠깐만요. 지금 어, 잠깐만. 왜 이런 미니? 왜 이런 미니? 방송 종료하고 다시 킬 게요.